개띠 여러분 반갑습니다. 2022년 임인년 우리 개띠분들 총 운세 흐름 제가 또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우선 임인년에 개띠분들은 지살과 역마살이 발동해서 같이 들어오는 한 해입니다. 지살과 역마살이 들어오다 보니 여러분들이 쉽게 설명을 제가 해드리면 한 곳에 있지를 못하고 이곳저곳을 자꾸 옮겨 다니고 또 활동도 많아지는 그런 한 해입니다. 이럴수록 여러분 안정을 찾고 한 곳에 정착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좋다는 점 꼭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우선 개띠분들 중에서 공부와 시험, 무슨 자격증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이분들은 임인년에 매우 좋은 그런 한 해이니 여러분 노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임인년의 개띠분들은요, 이동, 변동, 변화, 또 이사가 많은 한 해이고 또 새롭게 움직이고 새롭게 출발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. 여러분 얼른 얼른 움직이더라도 움직여서 빨리 안정을 찾으시는 게 여러분한테 이득이라는 점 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또 여러 가지 주변 상황들이 대체적으로 좋아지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자꾸 안정을 못 찾고 움직이고 이곳저곳을 방황을 하게 되면 결국 안정을 찾을 수가 없으니 빨리 정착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개띠분들은요, 임인년에 되면은 내 능력을 발휘하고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개띠분들은 참 말도 잘하고 또 이해력도 빠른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. 대체하는 능력도 뛰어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. 자, 끈기를 가지고 움직이시고요. 또 열심히 사시다 보면 이분들 임인년에는 결국 인정을 받고 또 나를 알아봐주는 또 그런 사람들이 생기고 또 귀인운이 있기 때문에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분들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한 해입니다. 사업하시는 분들은요, 좀 힘드시더라도 용기 잃지 마시고 인내심을 가지고 사시다 보면은 이분들은 큰 것은 아니더라도 작은 것은 소원을 이뤄갈 수 있는 그런 한 해입니다. 큰 만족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기운 내시고요. 내가 노력하면 노력한 만큼의 대가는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문서나 계약, 또 새로운 사업 장사, 영업에는 이런 걸 시작할 때는 여러분 서류를 꼼꼼히 따져보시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. 자, 급하게 결정하고 또 빨리 가려고 하다 보면은 임인년에는 여러분 오히려 화가 될 수 있으니까 인내심을 가지고 천천히 꼼꼼히 따져보면서 가셔야 될 듯 합니다. 자, 건강운에는요, 개띠분들이 크게 나쁘지는 않은데 체력적으로 안 따라와주는 그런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. 체력 관리 잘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고요. 우리 개띠분들 임인년에는요, 시간을 갖고 항상 천천히 내일을 충실히 하면서 여러분들 꼼꼼히 따져가면서 막 돌아다니지 말고 방황하지 말고 한 곳에 장착하면 여러분들이 복도 가져가고 금전도 가져가고 안정을 찾아가는 그런 한 해입니다. 주로 개띠분들이 임인년에는 많이 좋아지는 그런 운이니까 기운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항상 개띠 여러분 고맙습니다.